2장 채권추심과 채무상환의 밀고 당기기. 1. 압박과 회피. 부채는 갚아야 한다. 그것은 도덕적 요구로서 법적 의무로 확립되어 있다. 하지만 채무자가 빚을 갚지 못하는 상황은 발생하기 마련이다. 채무자가 가진 자산의 가치가 채권자들 모두를 만족시키기에 부족하게 되면 채무자는 심리적 복잡성에 직면한다. 이 상황은 돈을 받지 못하게 될 위험에 직면한 채권자에게도 근심스럽다. 이제 채권이 성립하고 이행되어 소멸하는 민법에 전형적으로 규정된 통상의 과정을 지배하는 신의칙에 대한 기대는 퇴조한다. 채권자와 채무자 사이에 또 채권자들 사이에 신용과 역할 기대가 충족되던 우호적 관계는 영악한 계산과 밀고 당기는 압박으로 피투성이가 된다. 채무자는 부채를 청산함으로 인하여 부담하는 비용과 이에 따라 얻는 편익을 고려하여 자신의 행동을 결정할 것이다. 어떤 부채를 얼마나 또 언제 갚을지, 어쩌면 도대체 갚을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해 끊임없이 결정을 내린다. 그 결정을 내리는 과정을 인식하는 정도는 예산상의 제약에 의존할 것이다. 제약이 별로 없다면 결정은 극히 포괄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입출금 통장에 돈이 많이 쌓여 있거나 대월약정, 마이너스 통장 한도가 충분히 높은 가계는 신용카드 청구서나 자동이체되는 보험료, 통신료에 대하여 별 신경을 쓰지 않을 것이다. 반대로 가진 자금이 부족하거나 부채가 많은 사람은 어떻게 현금을 조달하여 채무의 압박을 면할 것인가를 끊임없이 고민할 것이다. 현금을 마련하지 못하여 지급불능하는 불가피한 운명이 임박하였을 때에도 도피할 것인가, 채권자에게 맞설 것인가, 불법적인 방법으로라도 현금을 마련할 것인가, 외부의 보호를 구할 것인가를 고민할 것이다. 이러한 평가 과정은 고민하는 채무자를 앞에 둔 채권자도 겪을 것이다. 채권자는 채권 전액을 지급받는 것을 선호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비현실적이다. 채무자는 즉시 부채를 갚을 의사도 능력도 없다. 전형적인 비용 편익 분석의 틀에서 회피 기동을 하는 채무자로부터 연체된 채권을 회수하기 위하여 어떤 행동이 효과적인지 숙고해야 한다. 법과대학과 로스쿨에서 민법과 민사소송법 강의를 듣기 시작한 학생들에게서는 채무자가 돈을 주지 않으면 채권자는 민사소송을 제기하여 승소 판결을 받고 강제집행을 실시하면 된다는 답변을 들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많은 경우 이 대답은 타당성이 부족하다. 예를 들어 10만 원의 요금을 연체한 채무자로부터 채권을 회수하기 위하여 법원에 소액사건 소장을 제출하는 것은 소요되는 비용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어렵다. 집적비는 물론 채권자에게 발생하는 인건비, 기회비용까지 감안하면 법적 절차의 진행은 그다지 매력적인 아닌 선택의 가능성이 크다. 고의든 아니든 고속도로 통행료를 납부하지 않고 톨게이트를 지나간 운전자에게 미납요금을 우편으로 고지하는 것을 넘어 소송까지 나아가는 것은 전혀 현실적이지 않다.
따라서 채무자의 자발적인 이행을 기대할 수 있도록 채무자에게 접근하는 것이 거의 모든 채권 추심의 첫 단계이다. 물론 채무자가 도피하거나 재산을 감출 것이라는 위험을 채권자가 인식하는 경우에는 생략하지만 그러한 경우는 예외적이다. 대부회사는 연체한 고객에게 연체 사실을 고지하는 텍스트 문자를 보내고 텔레마케터가 전화를 걸어 부드러운 말로 명예심, 도덕심에 호소하는 한편 채무의 연체가 신용에 나쁜 영향을 미쳐 향후 금융서비스를 받을 자격을 상실하여 경제활동에 제약을 받을 수 있다고 친절하게 안내한다. 이런 방식만으로도 연체한 채무자는 심한 정신적 압박을 느낀다. 통화 내용에 법무팀에 이관하여 가정방문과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는 내용이 포함되면 통상의 채무자는 좌절한다. 게다가 거의 모든 상황에서 채권자는 한두 군데가 아니다. 모든 채권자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채무자의 상황은 각 채권자가 알기에 다른 채권자들에 앞설 수 있도록 채무자를 설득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채무자와 공모하여 다른 채권자의 것을 갚지 않고 자신의 것만 갚도록 하는 일종의 사해행위를 하기도 한다. 수도 없이 많은 전화와 우편을 통한 접근은 마음이 약한 채무자에게는 폭력이다. 그에 대한 공포는 채무자를 도피하게 만들기도 한다. 가끔은 다른 세상으로 간다. 물론 이러한 채권 추심을 위한 노력이 실제로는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아는 영악한 채무자도 있다. 이런 사람들은 굳이 파산, 개인회생 같은 법률의 보호에 의존할 필요 없이 자신의 명의로 신용경제에 진입하는 것을 포기하고 오랜 기간 잘 지내기도 한다. 수중의 현금 29만 원이 전 재산이라고 주장한 후 30년을 살다간 전직 대통령이 전형적인 예로 제공되지만 일반인들이 주위에서 발견할 수 있는 실패한 사업가 중에도 많이 있다. 추심활동이 유효하다고 한들 언제나 채권자가 이런 행동을 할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런 활동에 비례하여 늘어나는 전화료, 우편료, 교통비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인건비와 간접비가 있다. 또 강력한 추심행위가 잠시 어려움을 겪는 고객과 좋은 관계를 끊어버릴 가능성도 고려해야 한다. 예를 들어 학원비가 밀렸다고 학원이 학부모에게 강력한 추심을 하거나 학생의 등원을 막는다면 학원의 운영자는 장차 지속해서 현금을 바칠 가능성이 있는 고객을 포기하는 것일 수 있다. 이러한 상황에 처하면 채권자는 기존에 밀린 것은 유보하고 향후의 서비스에 대한 대가를 우선 납부하도록 채무자를 배려하는 것이 더 나은 대안이라고 느낄 수 있다. 어떤 경우에는 새로이 발생하는 수업료 채무도 외상으로 처리하는 것이 현실적일지도 모른다. 반면에 들이는 비용에 비하여 기대할 수 있는 회수액이 적다고 하여 일률적으로 채권 추심을 포기하는 것도 적절하지 않다. 채권자에게는 잠재적으로 연체에 빠질 수 있는 고객 집단이 있다. 이들은 동질적이다. 누가 채권자에게 빚을 갚지 않고도 멀쩡하게 안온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다고 소문이 나게 되어 다른 고객도 연체를 주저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고 채권자는 느낄 수 있다. 이 경우 채권자는 본보기라도 연체한 채무자에게 추심을 위한 강력한 압박을 실시하려고 할 수 있다. 이것은 당장 문제가 된 바로 그 채권을 회수하는 것 이상의 편익을 준다. 빚을 갚지 않으면 당신은 이렇게 불편하게 될 것이라는 신호를 주는 것은 확실히 고객 길들이기에 유효하다. 사채업자를 악마화하는 드라마를 고금리 대부업계에서 후원한 적이 있다는 것은 가혹한 추심행위 일방 예방적 효과를 업자들이 믿고 있다는 점을 시사한다.
전형적인 채무자는 연체의 고통에 관하여 심한 정신적 압박을 받는다. 어떤 경우 남의 돈을 빌려서라도 또는 속여서라도 빼앗아서라도 빚 갚을 돈을 마련한다. 이런 행동은 자주 범죄로 처벌받기도 한다. 물론 채무자로서도 채권자의 추심 노력을 좌절시키려고 행동할 수 있다. 전화를 피하거나 채권 추심인의 전화번호를 수신거부로 설정하기도 하고 아예 전화번호를 바꾼다. 이사를 다니고 직장을 그만두는 것도 채권자의 노력을 저해한다. 주민등록을 실거주 아닌 곳에 올려놓아 채권자들이 찾기 어렵게 하는 편법은 너무나 흔하게 행해진다. 어떠한 경우 도시에서의 생활을 포기하고 자연인이 됨으로써 피하기도 하고 외국으로 가기도 한다. 어떤 사람은 다른 세상으로 도피하기도 한다. 하도 많으니 요즘은 극단적인 선택이라는 말을 쓸 정도이다. OECD 국가 중에 한국이 자살률 1위가 된 것은 꽤 오래된 일이다. 물론 수양이 많이 된 맷집이 세진 채무자도 있다. 채권 추심인이 무슨 말을 하든 무슨 행동을 하든 가만히 둔다. 이런 경우 채권 추심인이 지친다. 더 이상의 추심 행위는 채권 추심인에게 비용과 시간의 낭비를 가져올 뿐이다. 별로 실효성 없을 법적 조치를 제외하고 채권자 채무자 사이 압박과 회피 기동은 멈추는 것이 대부분이다. 피투성이가 된 관계라고 하더라도 지속 가능성은 없다. 이것은 부채 금액이 많을수록 그러하다. 수십억 원 빚진 사람이 수천만 원, 수백만 원 빚진 사람보다 추심행위 상대방이 될 가능성이 크다. 하여튼 이러한 추심행위에 의해 어떤 채무는 법적 절차에 의하지 않고도 전부 또는 일부가 변제된다. 심지어는 채무가 갚아야 할 것인지에 관하여 다툼이 없고 채무자가 제때 상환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지급을 강제하기 위한 법적 조치가 즉시 행하여지는 경우는 예외적이다. 비록 법원은 수도 없이 많은 채권 추심 소송을 취급하지만 그러한 법적 조치 없이 해소되는 채권 채무에 비하면 공식적인 법적 절차는 채권 추심 과정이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 채무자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경우라면 어떠한 판결이 내려진다고 하더라도 채권자는 아무것도 해소할 수 있는 것이 없다. 판결이 소용없는 상황임을 발견하기보다는 채권자로서는 채무자의 자발적 변제에 호소하는 것이 채권 회수에 유리하다. 예를 들어 채무자는 강제징용부터 면제되는 재산, 예를 들어 전세보증을 받아 임의 변제를 할 수 있다. 친척 친지에게서 또는 다른 금융기업으로부터 다른 대부업자에게서 돈을 융통하여 갚을 수 있다. 이러한 상황 제어는 강압적인 소송과 강제집행으로 실현할 수 없다. 따라서 채권자는 자발적인 해결을 장려하고 또 채무자의 동기를 전환하는 간접강제 방식을 선호한다. 이쯤 되면 독자들로서는 어차피 채권자와 채무자 사이 관계를 정하는 법을 마스터한들 별 소용이 없으니 더 이상 이 책을 읽을 필요가 있을지 의문을 가질지도 모르겠다. 물론 채권자와 채무자 사이 관계 중 극히 일부만이 법률에 따라 처리되고 법률 전문인의 조력을 필요로 하는 것은 맞다. 그러나 채권자, 채무자 사이의 법률에 정통하지 못한 사람은 이들에게 유효한 조언을 주지 못하는 것도 사실이다. 공식적인 민사, 상사법과 소송법 및 도상법에 대해 약간이라도 이해하고 있다면 비공식적인 채권 추심과 채무 상환이 밀고 당기기라는 긴장관계에서 전략적인 선택과 행동을 하는데 길잡이로 삼을 수 있을 것이다.